안녕하십니까. 신차장기렌트 리스 funcar 문준민 과장입니다. 오늘은 칠월 삼 분기 렉서스 프로모션 할인에 대해서 영상 찍게 되었습니다. 렉서스 차량 프로모션 할인의 경우에는 공식 할인과 추가 선납 지원금 이렇게 합쳐서 안내 드릴 거고요. 정기점검과 엔진오일 쿠폰 세 개 이렇게 적용됩니다. 유월달과 동일하게 높은 할인율로 진행 가능하지만 칠월 십일까지만 예상이 되고 있고요. 그 이후에는 좀 어떻게 변화가 될지 모르겠습니다. 이 부분은 더 영상으로 다시 한번 안내 드릴게요. 그럼 빠르게 칠월 렉서스 프로모션 확인하러 가보시죠. 렉서스에서 가장 문의가 많이 들어오는 차량인 이에스 삼백 에이치입니다. 이십육 년식 차량으로 출고가 되고 있죠. 럭셔리 플러스와 이그제큐티브 이렇게 두 가지 라인업을 가지고 있는데요. 프로모션 할인 및 선납 지원금을 합해서 총 삼백오십만 원 가능합니다. 색상 다양하게 재고 여유 있고요. 원하시는 색상 문의 주시면 필요 시기에 맞춰 이용하실 수 있도록 안내 드리겠습니다. 대형 세단인 엘에스 차량 보겠습니다. 이십오 년식 차량이고요. 모든 라인업 동일하게 프로모션 할인과 선납 지원금 사백오십만 원 가능합니다. 하이브리드의 경우에는 블랙에 블랙 색상 남아있고요. 이십사 년식 재고의 경우에는 가장 인기 많은 외장 망가니 루터스 경우 가솔린 전시 차량으로 딱 한 대 남아있습니다. 이 부분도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차량으로는 준중형 에스유브이인 유엑스 삼백 차량입니다. 이십오 년식 재고이고요. 두 라인업 모두 동일하게 프로모션 할인과 선납지원금 총 삼백만 원 가능합니다. 인기 색상 위주로 소량 재고 남아있으니까 고민하시면 재고 소진되세요. 다음 차량은 중형 에스유브이 엔엑스 차량입니다. 삼오공 에이치, 사오공 에이치 모두 이십오 년식 차량이고요. 프로모션 할인과 선납지원금 총 사백만 원 할인 가능합니다. 마찬가지로 고민하시면 재고 소진될 수 있습니다. 준대형 에스유브이인 알엑스 차량입니다. 이십오 년식 차량이고요. 모든 라인업 동일하게 프로모션 할인과 선납지원금 총 사백오십만 원 할인 가능합니다. 색상별 재고 여유 있습니다. 대형 에스유브이 차량인 엘엑스 차량입니다. 이십오 년식 차량이고요. 모든 라인업 동일하게 자사 파이낸스만 이용 가능합니다. 프로모션 할인과 선납 지원금 없지만 연락 주시면 좋은 조건 만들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프리미엄 대형 알브이 차량입니다. 엘엠인데요. 이십오 년식 차량이고요. 모든 라인업 동일하게 프로모션 할인과 선납 지원금 백만 원 가능합니다. 연락 주시면 더 높은 할인율 받아보겠습니다. 또한 재고가 극소량만 있다 보니까 원하시는 색상은 필요시기에 맞춰 이용하시려면 최대한 빠르게 움직이셔야 될 것 같아요. 이십오 년식 삼 분기 시작 칠월입니다. 렉서스 전차종 프로모션 알아봤는데 처음에 말씀드린 부분처럼 십 일까지만 적용이 될 것 같고요. 그 이후에는 변동이 좀 발생할 것 같습니다. 그때 돼서 다시 한번 확인하고 안내 다시 드리고요. 렉서스를 포함하여 수입 차량의 경우에는 색상별 재고 실시간 변동이 되기 때문에 프로모션 할인과 재고 남아있는 부분 체크해서 안내 드리겠습니다. 연락 주시면 최대한 좋은 조건으로 빠르게 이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칠월 렉서스 프로모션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긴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신차장기렌트 리스 funcar 문준민 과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